노란색 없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보라색은 안 보이는데 파란색으로 하면 보이고. 오호. 현지.
Did you know, Hugh, that purple is at the very end of the visible spectrum?
또 잔소리, 또 잔소리.
It's the hardest colour for our eyes to distinguish. Now, imagine a shade one step further than purple, a colour beyond what we can actually perceive.
뚜루뚜루뚜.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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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We call these impossible colours.
은근히 재밌어요? 어. 다행이다.
And I fear that this permanence does funny things to you, Hugh.
보는 재미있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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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와, 이 팔 근육 생기겠네.
It makes you question what is real.
와. 뭐 색깔 써야 되나? 아. 여기 어떻게 가라고? 여기 어떻게 가? 아, 이런 식으로 바꾸고. 어우, 노가닥이네. 노가닥. 바꾸고, 바꾸고. 하하하. 파란색으로 바꾸고. 다시, 다시. 내려가서 파란색으로 바꾸고, 보라색으로 바꾸고, 파란색으로 바꾸고, 보라색으로 바꾸고, 파란색으로 바꿔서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 이렇게. 아, 깜짝아. 어허, 오, 머리 좋아. 오, 너희들 머리 좋아요. 파란색으로 바꾸고, 가서 보라색으로 바꾸고, 여기 점프! 그 다음에 어떡하라고? 파란색으로 바꾸면 죽잖아. 파란색. 죽는 거 알면서 왜 바꿔? 바본가? 다시 파란색으로 바꾸고, 보라색으로 바꿔 점프한 다음에 여기서 그냥 점프하면 되잖아. 이거 왜 바꿨지? 집중. 집중하자. 여기서 파란색, 보라색, 점프, 점프. 그 다음에 보라색, 점프, 점프하면서 파란색 바꿔. 그렇지. 점프하면서 보라색 바꿔. 점프하면서 역시 뭐야.
오케이. 아, 똑똑해, 똑똑해. 아, 점프하고 바꿔. 점프하고 바꾸고. 점프하고, 점프하고 바꾸고. 아씨. 점프하고 바꾸고. 점프. 점프하고. 이거 어떡하라고. 이거 어떻게 해. 아, 점프. 점프하고 바꾸고. 헷갈려. 점프하고 바꾸고. 아, 잘못 바꿨다. 다시. 점프하고 바꾸고. 점프하고 바꾸고. 점프하고 파란색 바꾸고. 점프하고 파란색으로 바꾸고. 오케이. 오, 힘들어. 날랄랄랄랄랄랄. 어? 하하, 용케 따라왔구만. 어허, 엄마를 보고 싶으면 따라오거라. 아, 저 아저씨 자꾸 꼰대네. 아씨, 가봐야겠구만. 기다려요. 어우, 왜 이렇게 빨라, 저 아저씨. 아, 친델레네, 친델레. 자꾸 오면서 색깔을 다 주네. 주황색이다, 이번에. 오케이, 주황색. 오케이, 말이. 우와, 뭐요? 오, 무서워. 오. 오, 신기하다. 오, 주황색.
And we knew it.
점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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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렇게 빠르게 타면 되네. 아, 힘들게 올라갔네. 사다리 누르고 점프, 점프. 아하. 파란색이 없어. 가가지고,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나. 파란색 없애고, 잠깐만, 이거 아닌데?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아, 이게 아닌데. 아, 잠깐만, 이게 아니야. 노란색 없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노란색 없애고. 아, 이거, 아, 너무 어려운데? 그다음에 파란색 없애면, 아, 파란색 없애면 안 되구나, 위에. 지그재그. 아! 지그재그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이제 알았어요, 순발로. 파란색 없애고, 노란색 없애고, 보라색 없애고, 하늘색 없애고, 노란색 없애고, 여기에서 보라색 없애고, 그 다음에 나 빨리 가면 되고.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
노란색 없애고, 보라색 없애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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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파란색 없애고, 빨리 빨리 빨리, 노란색 없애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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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점프 점프, 그 다음에 점프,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보라색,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와, 됐다. 됐어 됐어. 침착해야 돼. 자, 파란색 없애고 보라색 없애야 된다. 파란색 없애고 이렇게 보라색 없애고 노란색 없애고 파란색 없애고 보라색 없애고 노란색 없애야 돼. 그렇지. 약 올린 다음에 올라가. 그렇지. 누가 널 그렇게 만들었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라고. 계속. 아 잠깐만, 파란색! 아! 오케이 오케이. 와라 와라 와라. 노란색 지나가시고, 파란색 지나가시고, 보라색 지나가시고, 노란색 지나가시고, 잠깐만 지나가시고. 기다려라 기다려라, 다 와라. 노란색 지나가고, 파란색 지나가고, 보라색 지나가고, 노란색 지나가고, 파란색 지나가고. 침착해. 보라색 지나가고, 침착해. 노란색 지나가고, 다 왔어 다 왔어. 이디야. 눌러. 그렇지. 그 다음에 보라색 눌러. 노란색 기다려 기다려. 착직하고 눌러. 잠깐만, 파란색 눌러.
보라색 눌러. 노란색 눌러. 파란, 아, 잠깐만. 오! 우후! 눌러. 그렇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들어가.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아, 할아버지 이번엔 빨간색 줄 거죠? 다 알아요. 빨간색 줄 거죠? 전 딱 알아. 이게 만약에 맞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아, 삿대질 한 거 아닙니다. 자, 맞죠? 빨간색. 빨간색, 아, 핑크색인가? 아이, 그거라, 그거라. 아, 완전 다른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머리가 안 되네. 잠깐만, 잠깐만. 아! 오!